역강인데.
응, 괜찮아요. 예상하지 못하겠네요. 근데 보시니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기 지대가 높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지대가 높고요. 버스도 굉장히 오래 탄 듯한 느낌인데 그만큼 좋은 동네, 좋은 경치, 좋은 view가 있을 것 같습니다.
Sorry ass D J.
보세요.
지대가 높구나. 좁은 지대가 아니야.
조금 그 넓은 공간이 넓은 공간이 아직 마지막 남은 가을의 느낌을 예, 저 뭡니까 풀, 풀 죽어 있는 거, 저 지금 역광으로 너무 너무 반짝반짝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
오.
예, 저 지금 컬러가 너무 아름다워요.
네, 이렇게 골목길로 가고 있습니다. 우와.
이 녀석, 이 녀석은 뭐라는 게 있습니까? 그렇죠.
요새 흔히 인기 있는 탈출 그거 같네.
네, 미로 찾기.
예, 진짜 미로찾기 그거 같네. 이거 뭐 이렇게 잡아? 내가 뭐 할래? 아, 아 이게 어떻게 보면 현재와 과거의 모습이구나. 같이 있네. 아, 예전에는 사십이 국이었어요?
예, 예.
옛날 두 자리였 전화번호가 두 자리였어요.
아, 진짜?
이제, 이제 이런 분들도 진귀한 분이에요.
아. <laughs>
예, 사십이 국이다. 그러니까요, 저 베란다 보면 걸어 다닐 수 없는 베란다예요. 그런데 장식적인 요소로 저렇게 지었더라고요.
어.
방들이 다 다다미로 되어 있지는 않고 일부의 방들이 다다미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소속 재단 그런 걸 겁니다. 예, 문화유산 국민신탁에서 이곳을 관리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옆에까지 이제 연못이 있는 정원이 옆에까지 넓었었는데, 그게 이제 옛날 이거 뭐 개인 소유지였으니까 잘라가지고 팔아버린 거죠.
네. 아, 네네네. 아깝다. 어디가 아예 앉았어요? 이쪽에 앉은 거예요?
여기 앉았대요.
나 여기 좀 앉아야 되겠다.
저는 그 비디오를 보지는 못했는데
저, 한번, 저 이대로 해주세요.
<laughs> 잘은, 잘은 모르지만은 뭐 그랬을 것 같습니다. IU가 여기 앉아서. 네? 아, 그렇습니까?
새처럼, 새처럼하게 앉아야 되죠?
<laughs> IU 버전.
뮤직비디오 찍어야 됩니다.
하늘 봐야 되죠?
그렇죠. 그런 포즈를 해줘야 됩니다.
아, 너무 예쁘네요, 여기.
여기는 어느 곳에 찍어놔도 다 이쁩니다.
아, 진짜요?
예.
아유.
그래서 문화에 지정이 되었겠죠.
어, 그런 것 같아요. 와, 이리 큰 대로에서 요리로 빠지네. 진짜 미로찾기네, 미로찾기다. 끝에 보이시나요? 끝에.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왔다고 하네요. 여기서부터. 와, 저까지요. 차 들어오면 다 피해야 돼요.
아차하는 순간에 그
우와.
여러분들한테 연락을 계속 드릴 테니 그 전시와 관련되실 때 전시하고 할 때 뭐 아무때라도 전시 구경도 한번 보시고, 이제 수정아파트 근처까지 와보셨으니까 전시장은 갤러리는 수정아파트 사동에 있습니다.
자동.
예, 아까 그 카페에서 오르막 쪽으로 계속 올라가면은 왼쪽 편에 있고요.
네.
오십이 번을 타고 오시면은 정류장에서 버스가 왔던 쪽으로 딱 뒤돌아보시면은 바로 저기 있습니다.
아니, 아까 우리 모였던 거기
조금 한 백 미터 좀만 더 올라가면은 네, 거기가 수정아파트 사동입니다.
사동.
거기, 거기 사 층이에요. 여기처럼 사 층입니다. 네.
여기, 여기 적혀 있습니까?
안 적혀 있습니다.
이쪽으로 왔거든요. 이쪽으로.
예, 여기, 여기, 여기.
네, 여기로 내려가셔서, 네, 내려가셔서 저 빌딩 보고 내려가시면 됩니다.
하얀, 하얀 차 금방 지나간 길로. 예. 예. 아, 예, 예.
동그란 빌딩만 쳐다보시고 여기로 내려가면 가만히 있습니다. 예, 저 흰 건물 빌딩 아파트 저거만 보고 가시면 진역입니다.
예, 예.
진역 지하철역.
아, 저기가 진역입니까?
예, 예, 저 앞에가 진역 지하철역입니다.
아, 아, 저 부산이 버스 저기 있고. 아, 맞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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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이제 버스 타시려면은 저 녀석을 보고 가시고 지하철 타시려면.
아, 예, 예, 예.